Who has been the best ever finisher in Premier League history?
I'm going to shock you.
Go on then. Don't say Henry.
I think it.
I don't want to hear it.
No. Genuinely, I think it could be Heung-min Son.
An Arsenal fan saying that.
No, look, I don't like Son, and I obviously hate Tottenham Hotspur, but Heung-min Son, he scored a few against City, he scored a few against United, he scored a few against Liverpool, he scored a few against Arsenal, and it pains me to say it, but I do think that he could be the best finisher in the Premier League and one of the best finishers of all time.
지난 아스톤빌라전에서 1골 2도움으로 맹활약했던 손흥민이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을 원수로 생각하는 아스날 팬들도 EPL에서 최고 피니셔는 손흥민이라고 할 정도로 손흥민의 위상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이 한 영국 매체에 배고프다라고 한 발언이 집중 조명되었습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아스톤빌라전 후 손흥민을 인터뷰했는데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4골을 넣었지만 여전히 발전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매체에서 손흥민을 인터뷰한 것은 손흥민의 지난 시즌 평가절하에 국내 팬들을 분노케 했던 댄 킬패트릭 기자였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4골을 넣었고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을 더 나은 선수로 만들었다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지난 시즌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손흥민이 교체로 들어가 득점하자 경기 후 손흥민을 향한 감독과 동료, 언론과 팬들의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킬패트릭은 리그 선발 출전 20경기 동안 한 골인데 두 번의 교체 출전에서는 4골이라며 손흥민은 선발로 나서면 골을 못 넣는 선수처럼 깎아내려 팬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손흥민의 수준을 못 미쳐 선발에서 빼야 한다고 기사를 쓰던 킬패트릭은 결국 선발에서 빠지고 교체로 들어가 골을 넣자 교체 출전에서만 골을 넣는다고 비아냥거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손흥민의 활약에 킬패트릭은 손흥민을 토트넘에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의 중심으로 다시 태어났다며 손흥민이 윙어에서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바꾼 건 흥미로운 플랜 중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킬패트릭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조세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 존재감이 부족하다며 공격으로 전환하는 상황에서 그의 속도가 더 치명적이라고 믿었다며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새롭게 만들었다. 높은 볼 점유율을 추구하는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강한 전방압박 능력과 경기를 읽는 능력 그리고 골 결정력이 도드라지며 치명적인 선수로 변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아스톤빌라전 후 손흥민을 인터뷰했는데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나를 더 나은 선수로 만들어줍니다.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에게 완벽한 선수가 되고 싶고 여전히 그에게 완벽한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라고 말한 인터뷰 내용을 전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토트넘 주전에서 제외한다며 골을 넣어도 악평하며 악명 높은 손가기자 킬패트릭은 이제 팀의 영웅이 된 손흥민을 인터뷰하며 남다른 감독에 대한 충성심까지 전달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지난 아스톤빌라전에서 풋볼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국가대표 선수 자니올로에 대해서 보도했습니다. 자니올로는 지난해 AS 로마에서 뛸 때 토트넘행을 강력하게 원했는데 당시 손흥민에 비유되는 어린 선수라고 불리며 손흥민과 함께 뛰는 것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이적료와 연봉 협상이 결렬되면서 튀르키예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했습니다. 손흥민의 차기 파트너가 될 것이라는 현지 언론의 예측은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한 시즌 만에 EPL 아스톤빌라로 임대 이적하면서 토트넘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이 매체는 이 경기에서 손흥민의 세 번째 골을 넣기 몇 초 전 자니올로가 한 형편없는 행동을 보여주며 팬들이 거세게 비난했다고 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페드로 포로가 패스한 볼을 쿨루셉스키가 돌파해 나가자 자니올로는 이를 따라가기는커녕 팔을 휘두르고 한탄하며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쿨루셉스키의 크로스가 손흥민에게 전달되었고 이는 멋진 대파슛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풋볼 이탈리아는 토트넘 오른쪽 윙이 뚫고 나가자 따라가지 못했고 자니올로는 손흥민이 몇 초 뒤 골망을 가르는 모습을 보았을 때 좌절한 표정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쿨루셉스키의 어시스트를 영국 풋볼런던은 속죄의 어시스트라고 표현했습니다. 후반 20분 2대0 상황에서 아스톤빌라 주장 존 맥긴이 퇴장당한 뒤 후반 29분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중앙의 벤탄쿠르에게 공을 주고 스프린트를 시작했습니다. 늘상 보던 토트넘의 무시무시한 역습이었습니다. 벤탄쿠르는 오른쪽 쿨루셉스키에게 패스했고 중앙에 4명의 수비수가 둘러쌌는데 순간 손흥민은 비어 있었습니다. 비어있는 손흥민에게만 주면 바로 결정적인 슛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쿨루셉스키는 무리하게 직접 슛을 쐈고 허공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순간 손흥민은 두 손으로 땅을 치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풋볼런던 이후 쿨루셉스키는 후반 추가 시간 박스를 향해 치고 달려가 손흥민을 무시한 것에 대해 속죄하며 손흥민에게 패스하여 대파슛으로 골로 연결되게 했다고 했습니다. 공간을 향해 지능적으로 움직이며 놀라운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손흥민은 패스만 해주면 마무리해주는 확실한 주장이었습니다. 브라이언 힐과 브레넌 존슨도 경기 중 패스해야 할 때 슛을 하거나 무리한 플레이를 해서 경기 중 손흥민의 조언을 듣곤 했는데 손흥민의 주장으로 그라운드에서 어린 선수들을 가르치며 팀의 전술로 이끄는 역할을 제대로 해냈습니다. 그런데 영국 디 애슬레틱은 토트넘이 아스톤빌라 공격 위협을 차단한 방법이라는 기사를 쓰면서 우리가 경기 중에 보지 못했던 손흥민의 놀라운 움직임에 대해서 집중 분석했습니다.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래서 높은 오프사이드 라인을 구사하며 위험해 보이지만 이번 시즌 큰 이점을 가지고 왔다고 했습니다. 개선된 역압박은 토트넘이 다른 방향으로 돌파하는 것을 허용하며 전환을 방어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높은 압박으로 상대 플레이를 어렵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 매체는 아스톤빌라의 5백을 상대로 토트넘 3명의 공격진은 손흥민의 선두에 달리며 아슬아슬하게 압박을 가했다고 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빌라의 빌드업을 분할하여 공을 가진 선수가 패스 옵션이 없고 공격을 재설정하기 위해 다시 패스할 수 없는 한쪽으로 밀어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압박을 시작하면 손흥민은 골키퍼 마르티네즈를 향해 직접 달려가지 않고 먼저 수직으로 움직여 랑글레로 이어지는 패스 라인을 막고 마르티네즈가 반대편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고, 그러면 쿨루셉스키와 브레넌 존슨의 좁은 위치는 빌라의 센터백에 더 가깝게 배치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브레넌 존슨이 볼에 대한 선택이 제한된 아스톤빌라 윙백 콘사를 압박할 수 있게 해주고 순간 손흥민은 골키퍼에게 보내는 백패스를 막고 있고 비소마와 메디슨은 페널티 박스 가장자리 근처에서 맥긴과 더글라스 루이스를 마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압박 각도는 골키퍼 마르티네즈가 콘사에게 공을 던지도록 강요하고 있고 이는 존슨이 콘사 쪽으로 이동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콘사는 다시 골키퍼에게 패스해야 하는데 손흥민이 백패스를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골키퍼를 향해 전력 질주로 달려가서 위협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비진이 골키퍼에게 백패스하는 것을 막고 골키퍼가 센터백과 윙백에게 패스하는 길도 막았습니다. 이렇게 후방 빌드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빌라 주파 와킨스에게 제대로 공이 가지 않았습니다. 몇 번의 연계된 역습도 발이 빠른 반더벤이 다 막아냈습니다. 아스톤빌라는 전방 지역에 손흥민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 중앙 수비수 한 명을 더 배치해 5백을 만들었지만 오히려 손흥민은 여기에 막히는 것보다 강한 전방 압박으로 아스톤빌라의 촘촘한 5백을 뒤흔들었습니다. 전반에 손흥민이 슈팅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았지만 아스톤빌라의 골키퍼와 수비진을 지속적으로 힘들게 만들었고 결국 그들을 지치게 만들고자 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정확한 전술이 적중했습니다. 이는 원톱에선 손흥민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은 아스톤빌라전 대승의 이유를 전반전이 끝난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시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에도 그대로 유지하자고 말했다고 했는데 전반전 마지막 10분 동안 아스톤빌라 선수들이 지치는 것이 보였다고 했습니다. 메디슨은 그들은 뒤에서 많은 공을 돌리며 피곤해졌고 이는 우리가 역습하고 더 빨리 전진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레드카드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두 골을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걸로 그들을 날려버렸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1골 2도움으로 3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음에도 수비적으로도 상대 수비수들을 상대로 강한 압박으로 지치게 하는 공헌까지 해냈습니다. 이 때문에 아스톤빌라는 제대로 된 빌드업으로 공격을 전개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손흥민의 놀라운 축구지능과 움직임, 여기에 더불어 강력한 리더십이 앞으로 토트넘에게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안겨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번 시즌 우승 경쟁도 손흥민의 손에 달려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맨시티, 아스널, 리버풀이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데 아스널과 리버풀이 승점이 같고 맨시티가 불과 1점 뒤처져 있습니다. 앞으로 단 한 경기의 우승의 향방이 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 팀들이 앞으로 남은 경기 중에 유일하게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경기가 바로 토트넘과의 경기입니다. 토트넘은 이들 세 팀과 시즌 첫 대결에서 1승 2무를 기록하며 단 한 경기도 지지 않았는데 손흥민은 리버풀전 승리를 포함하여 3경기 모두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즉 이 팀들의 입장에서는 손흥민의 골에 자신들의 리그 우승이 결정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 BR풋볼은 10일 공식 SNS에 왕자의 오를 팀을 손흥민이 결정한다는 뜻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한 해외 축구팬은 리버풀 클롭 감독과 맨시티 과르디올라 감독의 말을 댓글로 달았습니다. 그는 나에게 펠레 호날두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는 역대 최고의 아시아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순수한 축구 두뇌 측면에서 메시와 가장 가깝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